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사실 꼬마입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 마가복음 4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에는 예수님께서 씨앗과 관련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야기들이 세 개 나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말씀이 네 종류의 땅에 떨어진 씨앗 비유 말씀인데요. 그것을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농부가 뿌린 씨앗 중에 4분의 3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유가 뭐지요? 씨앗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실패한 것이 아니죠. 씨앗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뭐가 문제인가요? 땅이 문제죠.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땅들이 있는 겁니다. 어떤 땅들이죠? 길가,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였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 대한 해석을 하셨죠. 씨를 뿌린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길가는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에게 즉시 말씀을 빼앗기는 사람들이라 했습니다. 여러분은 사탄이 말씀을 즉시 빼앗아간다는 말에서 어떤 것이 느껴지나요? 저는 말씀이 있는 곳에 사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탄은 늘 말씀과 함께 있어요. 그런데 말씀과 함께 있는 이유가 무섭죠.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말씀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늘 말씀과 함께 합니다. 참 무서운 일이죠. 지금은 그런 거 없지만 예전에는 한때 규모가 큰 교회, 또 널리 알려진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에는 주일마다 기관에서 나온 사법경찰들, 정보원들이 꼭 있었다 그럽니다. 그분들은 매주일 교회에 옵니다. 설교를 얼마나 집중해서 듣는지 몰라요. 정말 말씀과 함께 있어요. 그러나 목적은 완전히 다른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뭐 사찰기관원은 아니지만은 혹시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아이고 저 말은 아무개가 들어야 되는 말인데 라는 생각을 혹시라도 한다면 그게 바로 길가 같은 마음이죠. 뭐를 느껴볼 겨를도 없이 말씀이 그대로 튕겨져 나가는 겁니다. 위험한 거예요. 돌밭 땅은 말씀을 듣고 일단 좋아하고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지키면서 살려다 보니까 이런저런 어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씨앗이 그냥 말라버립니다. 가시떨기 땅은 말씀을 듣습니다. 뿌리도 내리고 어려움도 그런대로 이겨나가면서 어느 정도 자랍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세상 욕심이 너무 많아요. 유혹도 잘 받습니다. 세상을 즐기면서 사는 쏠쏠한 재미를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는 못합니다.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어려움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열매를 맺는 땅이죠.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마음의 밭은 이 네 종류 땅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내 마음의 밭은 어떤 땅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평가를 한번 내려보세요. 괜찮다고 생각이 되면 딱딱해지지 않도록 힘써야 되고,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마음의 밭을 기경해야 되겠죠. 회개와 순종으로 기경을 해야 돼요.